충남도는 우리도내 피서지를 찾는 많은 관광객들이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피서지의 쓰레기 민원을 해소하고 더욱 쾌적한 피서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여름철 피서기간 쓰레기 중점관리입니다. 팔월 말까지 도내 해수욕장 쉰한 개소와 유원지 스물일곱 개소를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이 사업은 신속한 쓰레기 처리를 위한 기동 청소반 운영, 쓰레기 수거를 위한 철저한 사전 준비, 쓰레기 무단투기 방지 단속 활동 등 다양한 활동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사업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합동 점검반을 편성, 피서지 현장 확인을 통해 개선 대책을 마련하는 등 관광객들이 다시 찾고 싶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아, 우리 지역을 찾아주시는 피서객께서는 깨끗한 피서지 환경 조성을 위하여 해당 시군의 종량제 봉투를 구입해서 분리배출을 해주시고요. 음식물 쓰레기와 재활용품에 대해서도 선별 분리배출해 주시면 깨끗한 피서지 조성과 건전한 휴가문화 정착을 위해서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일 개장한 대천해수욕장을 시작으로 오는 삼십 일 무창포해수욕장과 춘장대해수욕장이 개장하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인파들로 붐빌 피서지, 도의 노력과 함께 우리도 깨끗한 환경을 위한 작은 배려 잊지 말아야겠습니다.